익산을 즐기는 또 다른 방법. 익산의 금강 곰개나루를 출발해 부여와 서천으로 가는 금강 유람선이 운항을 시작했습니다. 모두 47명이 탈 수 있는 21톤 규모의 유람선은 익산 곰개나루터에서 금강을 따라 충남 부여와 서천 등 3개의 시군을 오가며 신성리 갈대밭, 덕양정, 함라산의 전경을 한눈에 바라볼 수 있는 선상여행을 즐길 수 있는데요. 첫 돛을 올리는 시승식에 참여했습니다. 주민들은 고사를 지내고 있었는데요. 앞으로 많은 사람을 태울 이 배의 안녕을 기원했습니다.
살펴주시옵소서. 용왕님, 우리 배 좋았습니다. 곰나루호. 부디 배 들어올 때마다 재물 수북수북 싣고 들어오게 해주시고, 우리 식구들, 우리 가족들, 우리 익산 시민들, 면민들 다 두루두루 행복 많이 주시고.
그들의 바람처럼 금강 유람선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익산의 매력을 알 수 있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승식에는 인근 주민과 관계자들이 탑승했는데요. 아름다운 금강을 따라 펼쳐지는 멋진 풍경과 시원한 바람에 모두 추억 남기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여러분도 백제시대를 떠올리는 황포돛배를 배경으로 멋진 추억을 남기시면 좋겠네요. 금강 유람선의 시작점인 웅포 곰개나루터는 자연 풍경이 아름다워 캠핑장으로도 사랑받는데요. 봄이면 아름다운 꽃이 피어나 더욱 많은 관광객이 찾는 곳입니다. 앞으로 황포돛배를 타고 잔잔하게 빛나는 금강을 가로지르며 즐거움과 낭만을 마음껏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반짝이는 윤슬이 아름다운 금강을 따라 떠나는 낭만적인 선상여행. 익산 웅포 곰개나루터에서 시작합니다. 익산의 금강 유람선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